기가 막힌 타이밍이었죠? 정원이의 찐수아 고백이요. 정원이가 한혜라한테 전화로 자신이 진짜 수아라고 밝혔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 정원이의 진짜 수아 고백은 혜라가 전화를 매몰차게 끊고 난 후 혼자 읊조린 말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한혜라는 아직 정원이가 진짜 수아라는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또 한번 완전히 낚인 거죠. 이 시간차 공격이 정말 교묘하더라고요. 그리고 한혜라는 다시 한번 삽질을 시작하게 됩니다. 기범의 말을 들은 후 계속 영채를 시험하고 있는데요. 필터 없이 내뱉는 영채의 말버릇과 가짜의 한계 때문에 이미 혜라는 영채가 수아가 아님을 직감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민정비서에게 이야기하는데요. 민정비서는 오히려 혜라의 예전 행동을 꼬집습니다. 혜라 언니도 과거 기억을 더 생각하고 싶지 않아서 잊은 거냐고 말이죠. 이 대화가 정말 핵심이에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이십오 년 전 사고의 전말에 대한 자세한 회상씬이 나오는데요. 이 장면이 진짜 충격적이었습니다. 혜라는 민정을 찾아왔어요. 자신은 살인자의 아내로 살기 싫고 진태석 옆으로 가고 싶다고 말이죠. 하지만 진태석은 수아를 받아줄 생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혜라가 뭐라고 했냐면 수아를 버리고 가는 자신이 트럭 사고를 당했을 때 살면 진태석에게 가는 거고 죽으면 벌을 받는 거라고 생각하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맨정신에 애 버리고 간 엄마 소리 듣기는 싫으니까 사고를 당해서 약속을 못 지켰다는 면죄부를 만든 겁니다. 정말 계산적이죠. 톡방에서는 민정비서가 혜라의 소개로 진태석 비서 일을 시작했으니까 진태석의 사람인 거 아니냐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진태석과 민정비서가 말을 맞춰 한혜라의 자작극으로 속이는 건 아닌가 하는 가능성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혜라 자작극일 가능성을 더 크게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정원이가 한혜라의 과거를 폭로해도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지 않고 수아를 버리지도 잊은 적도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잖아요. 이건 전형적인 리플리 증후군이거든요. 나중에 정원이가 자신을 진짜 수아라고 밝힐 때 자신도 리플리 증후군이었음을 알게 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 드라마의 제목처럼 한혜라도 리플리 증후군 환자인 거죠. 이제 다음 화 예고편을 보니 상황이 더 산으로 가더라고요. 정원이가 혜라를 만나러 가는 길에 장사 영채를 만납니다. 정원이 말대로 가짜 수아 들켜도 영채 자리로 돌아가기도 애매하니까요. 영채 입장에서는 정원이가 진짜 위협이 되는 거죠. 영채는 정원이를 밀고 벽돌을 던지는데요. 이때 텍스트 예고를 보면 하늘이 등장한대요. 영채가 정원이를 공격하는 걸 하늘이 목격하는 건지 아니면 하늘이가 중간에 끼어드는 건지 궁금하더라고요. 정원이는 한혜라를 만나러 갈 것 같습니다. 한혜라에게 진짜 수아 얘기는 안 하고 가짜 수아 얘기를 할 것 같은데요. 이제 공난숙과 다른 판 벌이기로 했으니까 가짜 수아 만들기에 공난숙 얘기 흘리는 것 같아요. 예고편에서 한혜라가 공난숙 찾아가서 멱살잡이 하잖아요. 그런데 공난숙은 가짜 수아 만들기 진태석이 한 거라고 거짓말을 하죠. 공난숙도 만만치 않게 한혜라와 진태석을 이간질하려는 겁니다. 한혜라는 둘이 같이 그런 거 눈치채고 집에 와서 또 진태석 잡돌이 합니다. 이 와중에 영채는 무릎 꿇고 더 이상 가짜 수아 행세 못하는 것 같아요.
공난숙은 진태석에게 세훈과 정원이 이혼시키라고 하고 영채에게는 진짜 주영채로 건양가 며느리 해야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공난숙의 계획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가짜 수아 작전이 실패하면 영채를 원래 자리로 돌려놓고 정원이는 아예 건양가에서 몰아내려는 거거든요. 그리고 정원이는 세훈이에게 이혼하자고 합니다. 정원이 세훈이 너무 믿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기 위해 모든 걸 원점으로 돌리려나 봅니다. 다음 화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는 친밀한 리플리 다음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은 언제 한혜라가 정원이를 진짜 수아로 알아볼 것 같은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